전 세계는 산업 생산품에 대한 수요 증대에 따라 공장 가동률이 높아지고 신규 플랜트 발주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린 수소, 그린 암모니아 같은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는 플랜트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으며 석유가 아닌 옥수수를 이용해 생분해 플라스틱을 만드는 등 새로운 분야의 플랜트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대한민국 건설사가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DL이앤씨입니다. 1973년 국내 최초 중동 지역 사업 진출 이후 미국, 중국, 러시아, 동남아, 호주 등 다양한 국가를 무대로 플랜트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 DL이앤씨의 수주 경쟁력이 무엇인지 같이 살펴볼까요? 첫째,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사업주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필리핀 RMP2 프로젝트는 공사 규모가 20억 달러로 당시 국내 건설사들이 동남아 지역에서 수주한 프로젝트 중 최대 금액이었어요. 큰 사업 규모로 인해 프랑스와 일본 업체들은 4, 5년 공사 기간을 예상하였으나 DL이앤씨는 발주처에게 공사 기간 3년을 약속했죠. 특히 현장이 위치한 바탄주 리마이는 필리핀에서도 비가 많이 오는 지역으로서 공사가 힘든 지역이었는데요. 본사와 현장이 한 팀이 되어 설계와 시공을 동시에 병행, 적절한 배수시설을 사전 준비하여 공사를 수행함으로써 사업주에 약속한 공사기간을 지켜냈어요. 이로써 DL이앤씨는 필리핀 대기업과 정부에게 믿을 수 있는 건설사로 각인되었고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IT 강국으로서 구축한 스마트 건설 기술력입니다. 미국의 골든 트라이앵글 폴리머스 프로젝트는 총 공사비 규모만 1.7조 원이고 세계 최대인 연간 100만 톤 규모의 폴리에틸렌 공장을 건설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DL이앤씨가 동일 발주처가 진행한 프로젝트에서 보여준 BIM 및 modular 공법 같은 스마트 건설 기술이 수주를 하는데 한몫을 하였는데요. BIM은 3D 형태로 건축물 형상과 속성을 미리 살펴 설계 오류를 줄이고 시공 과정의 생산성을 높여주는 기술이고, modular 공법은 공장에서 표준화된 modular unit을 제작 후 현장으로 운송하여 시공함으로써 현장 작업을 최소화하고 공사 기간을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에요. 그 외 다양한 DL이앤씨가 보유한 DX 기술들은 앞으로도 핵심 경쟁력으로서 글로벌 플랜트 시장 업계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셋째, 탈탄소 시대에 맞춘 준비성입니다. 호주의 친환경 비료 제조기업 뉴라이더는 친환경 암모니아 플랜트 사업을 위해 DL이앤씨를 파트너로 결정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암모니아 플랜트를 시공한 경험도 있었고 CCUS라는 탄소 포집 활용 및 저장 기술이 있었기 때문이죠. 공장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제로로 만드는 CCUS 기술은 앞으로의 플랜트 수주 경쟁에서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호주를 시작으로 앞으로 중동, 북미, 유럽 등 글로벌 시장에서 탈탄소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발주처의 신뢰, 스마트 기술, 친환경 포트폴리오는 DL이앤씨가 50년 동안 꾸준히 쌓아왔던 노력의 결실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앞으로도 최고 업체로서 주목받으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떨쳐주길 응원하겠습니다.